현재 경찰서가 24개, 지구대 24개, 파출소가 204개가 있습니다.
자, 회의 잘 하시고, 다음 그러면 7월 1일 날 상의해 보시고 또 다 전문가들이지만 또 자기 업무나 또 뭐 좀 부족한 거 또 좀 시정할 거 있으면은 만들어주면은 저희들.
임명은 지금 도지사께서 한 분을 지명하시고 6분은 추천을 받아서 이렇게 선정이 되었습니다. 드립니다. 자치경찰 수행 경비는 원칙적으로 전액 국비이고 지원 방법 및 절차는 마련 중에 임명권, 또 임명권 행사 시 도경찰청장의 추천을 받아야 합니다. 또 도경찰 이제 상임위원께서는 정무직 공무원으로서 그 도경찰청장과 대등한 지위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방공무법이 적용이 됩니다. 소관 사무는 이렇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회 운영은 정규회의를 월 1회 이상 총장무 3분이 구성되어 있는데 이외에 별도로 경찰 쪽에서 조금 더 파견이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 자치경찰위원회 3명의 부장이 있고 이분들이 이제 도경찰청 안에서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청으로 명칭이 변경됩니다. 그리고 이제 도자치경찰위원회 사무처를 위해서 사무국기를 설치하게 됩니다. 인사 부분은 경찰청장은 대통령 도조례에 별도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5페이지입니다. 자치경찰위원회 부분인데.